네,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네, 네, 왜 이큐구백 여기 있냐? 왜 여기 있어? 말 안 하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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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laughs> 아, 네. 오늘은 저번에 제가 리뷰를 해봤는데요. 네. 자세히 리뷰를 못, 못 해봤습니다. 너무 여기 있어. 네. 오늘 실내도 다 보여드리고, 오늘 진정한 리뷰를 해드리겠습니다. 네, 자세히, 오늘 다, 자세히 리뷰한. 어, 우선, 제가 뺐습니다. 이거 드라이브로 이거 장, 장차도 빼고요. 네, 한번 문 열어보겠습니다. 이렇게 리뷰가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핸들도 있고요. 네. 제가 리뷰를 왜 하는 거지? 이거 또. 아, 우선 이렇게 되어 있고요. 네. 어, 어, 다 안 보이게, 다 안 보시겠지만, 계기, 계기판도 다 되어 있고, 패드는 또 안 보이네요. 네. 이렇게 사이드미러 열리고요. 이게 내가 그만 먹고 산 거야. 아이! 야, 이 조유고! 에! 에! 네, 손으로 열면 잘 됐습니다. 네, 이렇게 주유까지 열렸습니다. 네, 이렇게 트렁크도 되어 있고요. 네. 그리고 이게 사고가 났었어요. 어제 사고가 났었어요. 네. 이건 좀 이따 고칠 거라. 네. 네, 다 열어보겠습니다. 잠깐만요.
이렇게 다 개방해왔습니다. 와, 이큐구백 완전 멋있어요. 이큐구백. 이게 자세한 걸로 저는 제네시스, 제네시스 이큐구백 오 점 영, 오 점 영, 뭐, 오 점 영 럭셔리 브이팔 엔진이네요. 네. 이렇게 되어 있고요. 여기에 이렇게 이큐구백이라고 써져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게 저번에 말했지만 이게 봐봐요. 예? 이게 이렇게 핸들이 바뀝니다. 아, 멋지다. 다시 보자. 우리 제네시스 완전 고급스러워요, 이거. 벌써부터 노하는 저기. 어, 네. 어, 네, 이렇게 되어 있고요. 노하는 모습. 네. 여기다가 현대 모터스튜디오에서 샀어요. 음. 아예 영화, 아니, 그걸 어떻게 할까, 광고를? 그렇다. <laughs> 또, 멍청한 박중현했을까. <laughs> 에 뭐라는 거야, 얘 또. 네, 이렇게 되어 있고요. 와, 바퀴 디테일 보소. 근데 바퀴가 빠져서 바퀴를 본드에 수리해놨어. 그리고, 뭐지? 이거. 네? 네, 자, 이렇게 되어 있고요. 오, 트렁크 되어 있네. 또 까먹었냐? 이 노가나. 이. 어, 네, 뒷좌석 한번 보시죠. 여기에 제네시스 무슨 뭐 아이, 뭐 패드 같은 게 있고요. 네. 여기까지 자세히 리뷰 방송이었습니다. 그럼 안녕.